안녕하십니까, 인간지표 HUDEX입니다. 야, 제가 오늘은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이거를 가지고 나왔는데, 오늘 주제는 월척이로구나, KODEX 랜덤박스 판매 개시 이겁니다. 우선 이제 삼성에서 가지고 왔던 그 공지를 한번 보면은, 순서대로 보면 최초에 올라왔던 게 이제 KODEX WTI 원유 선물 이티에프의 기초지수인 이제 에스앤피 지에스씨아이 Crude Oil Index Excess Return 지수가 이제 아래와 같이 이제 변경한다. 유월물 다 팔고 칠월물 다 사기로 했다더라. 요 공지가 먼저 올라오고, 아, 얘네 요즘에 아, 우리 욕 많이 먹고 있었는데 잘 됐다. 쟤네가 바꿔주니까 우리도 저 핑계 대면서 물타기 좀 하자 하면서 이제 이런 공지를 올려요. 우리도 아, 쟤네가 그렇게 바꾸기로 했으니까 우리도 바꿀 거다. 요렇게 공지를 올렸어요. 이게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공지인데, 보시면은 이제 아, 이와 같은 지수사업자의 지수 변경을 고려해서 당사는 본펀드의 보유 종목 중 WTI 원유 선물 유월물을 교체할 예정이다. 그래서 이십팔 일부터 시장 상황을 감안하여 이루어질 예정이며 보유 종목 교체 시 해당 내역을 지체 없이 거래소 및 당사 홈페이지에 공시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걸 올리는 거예요. <laughs> 그 누가 봐도 얘네가 한 번에 바꿨으니까 아, 우리도 한 번에 바꿀 건데, 저번에 바꿀 때 한 번에 얘네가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걸 다 던지, 거의 다 던지는 바람에 시장이 패닉셀이 와서 육 달러까지 내려갔으니까 아, 이번은 시장 상황을 감안하, 감안해서 이제 던지겠다. 이렇게 이제 공지를 쓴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무슨 생각을 했냐 하면, 얘네가 지금 어차피 유월물 가지고 있는 게 퍼센트가 높지 않으니까 아, 얘네도 어차피 다 바꿨겠다. 이제 얘네도 유월물을 다 던지고 칠월물을 다 사겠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유가를 봅니다. 아, 유월물이 많이 낮고 칠월물이 생각보다 많이 높네. 아, 그럼 아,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에서 또 한 번 지금 슈퍼 콘탱고가 오는 건가? 아, 그러면은 사실 이게 길게는 안 되겠지만, 아, 단기간으로는 인버스 한번 또 옛날처럼 할 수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이제 <laughs> 하게 된 거죠. 물론 제가 이제 영상에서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은 절대 뛰어들지 마라. 이게 상황은 이전의 인버스였을 때랑 비슷하지만 절대적인 유가가 저번보다 십 달러 이상 낮은 상황이니까 지금은 인덱스, 인버스 둘 다 탈 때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영상을 마무리 지었었는데, 저는 이제 뭐 큰 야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참새 정도의 <laughs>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날 이제 미국 시장에서 에스씨오를 조금 샀어요. <laughs> 에스씨오를 조금 사고 나서 오늘 아침에 뭘 했냐면, 이 KODEX WTI 원유 선물 인버스를 요만큼을 샀습니다. 네. 백칠십만 원 정도 오십 주 깔끔하게 샀죠. 근데 시장이 시작이 이제 딱 됐는데 여기 종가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된 건데 이 대신이 십사 퍼센트 올랐는데 코덱스도 팔 퍼센트나 오르는 거예요. 막 장중에 엄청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어, 이상한 거죠. 뭐야, 유월물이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오르지? 뭐지? 칠월물도 많이 올랐나? 하면서 칠월물을 봤는데 칠월물이 뭐 많이 안 올랐어. 이상한 거죠. 뭐지? 유월물은 십일 달러에서 막 십삼, 십사 가니까 저렇게 대신이 막 이렇게 오르는 건 이해가 되는데, 오, 이상하다. 코덱스는 분명히 롤오버 끝냈다고 했는데 얘네 뭐 칠, 팔, 구월은 전부 다 뭐 별로 보면은 뭐 영 점 이오 뭐 거의 안 올랐는데 왜 이렇게 가격이 많이 뛰는 거지? 뭐지? 뭐지? 하다가 공지를 찾아봤더니 안 판 거야. 유월물을 영 점 칠오 계약에서 영 점 이삼 계약에 정말 조금 판 거예요. 칠월물도 정말 조금, 그러니까 정말 조금만 롤오버를 한 거죠. 봤더니 유월물이 아직 이십삼 점 사오 퍼센트나 남아있고 칠월물이 한 십 퍼센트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실 뭐 괴리도 살짝 있고 했겠지만 이렇게 따라서 올라간 거예요. 뭐야, 한 번에 다 하는 거 아니었어? 이거 완전 이거네? <laughs> 엄청 보람찼겠네? 아, 근데 진짜 이게 너무 웃긴 게 사실 뭐, 아, 이제 얘네 공지 이상하게 하는 거는 아, 이제 화도 안 나. 아, 근데 저- 사실 조금 웃긴 게 얘네가 이게 롤오버를 끝내고 나서 이렇게 롤오버 했다고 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어젯밤에 바꾸고 나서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우리 이만큼 바꿨다라고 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사는 시점에 이게 몇 월물이냐가 진짜 지금 같은 게 원래 시장이라면은 당연히 요게 이제 간극이 크지 않으니까 지금이 예, 예를 들어서 지금이 막 이만큼이고 다음 달이 뭐 이만큼이다 뭐 이러면은 사실 뭐 크지 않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지금은 유월 달은 십삼이고 칠월 달은 십팔이니까 이게 간극이 엄청 크잖아요. 사실 유월물을 사느냐 칠월물을 사느냐에 따라서 변동폭 자체도 엄청 큰데 이건 오늘 막 삼, 사 달러씩, 삼, 사 달러씩 왔다 갔다 했는데 얘는 일 달러 왔다 갔다 했거든요. 당연히 또 이거는 십, 십에서 삼, 사 달러면은 삼, 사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얘는 십팔에서 일 달러면은 뭐 일 퍼센트도 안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사실 큰 차이인데 이거를 미리 알려주는 게 아니라 사후에 알려주는 거야. <laughs> 우리가 살 당시에는 이거예요, 이거. 랜덤 박스, 가챠 박스 하나 사면은 다음 보상 중에 하나를 랜덤으로 획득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몇 월물을, 내가 산 게 내일 몇 월물일지는 몰라. 근데 오늘 우선 샀어. 샀는데 내일 유월물일 수도 있고 <laughs> 칠월물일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산 게 그냥 대충 고급 방어구일 수도 있고 전설 제작 비법서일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laughs> 뻔히 투자 설명서 같은 게 다 있는 그런 거, 상품, 금융상품, 진짜 이런 게임하는 아이템 사는 것도 아니고 금융상품을 사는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아니 사실 이제는 잘 모르겠어. 그냥, 그냥 사실 좀 웃겨서 이제는 화도 안 나. 그냥 웃겨가지고. 아니 웃겨가지고 야, 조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뭐 결과적으로 아직 에스씨오는 가지고 있고, 요거는 다행히 제가 이제 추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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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제 물 타서 올라오면 팔고 팔고 해서 어쨌든 빠져나오긴 했는데, 그리고 애초에 투자금 자체도 이제 크지 않았어가지고 뭐 이렇게 너털웃음 짓고 넘어가는 거긴 하는데, 야, 이제는 진짜 다른 거 하겠습니다. 또 오늘 이런 허탈하고 웃긴 일이 있었네요. 정말 어지간한 야수의 심장 아니고서는 다들 이젠 당분간 좀 놓아줍시다. 아, 그래도 이제 사월이 다 갔어요. 이제 오월부터는 원유 보는 분들한테 또 다른 이제 큰 이슈가 있는데, 우선 이제 오펙 플러스에서 감산하기로 했던 구백칠십만 배럴, 이게 진짜 실질적으로 감산이 되는지를 이제 지켜볼 타이밍이 왔습니다. 정말로 약속을 지키는지, 그리고 그걸 보고 오월 오일 날 또 이제 어떤 텍사스에서 결과가 나오는지 요거를 잘 지켜보시고 뭐 이제 유가 투자하시는 분들은 잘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한국장은 오늘로 끝이죠. 근데 이제 미국장은 또 이제 목금, 사실 이제 토요일 날 새벽 아침 여섯 시까지 또 유가 선물은 돌아가기 때문에 다들 지금 이제 오버나이트 하신 분들은 또 심려가 크실 텐데, 우선은 뭐 그래도 지금 절대적인 가격이 낮으니까 그래도 많이 이제 상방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이제 실제로 얘네 하겠죠? 설마 안 하겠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너무 마음 졸이시지 말고 우선 푹 쉬실 때에는 푹 쉬시고 이렇게 또 에너지 충전하는 그런 연휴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마치 금요일 같은 느낌이네요. 이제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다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